본문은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디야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hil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주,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느헤미야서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 에스라 느헤미야 전체에서, 아니 구약 성경 전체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입니다. 팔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칠월은 세 개의 절기가 들어있는 달입니다. 칠월 일일 나팔절. 다른 말로는 신년절이라 부릅니다. 유대인의 달력은 민간력과 종교력으로 나뉘는데 종교력은 유월절이 있는 달이 일월입니다. 그 종교력으로 칠월 일일이 나팔절인데요. 민간력과 육 개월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민간 달력으로는 그날이 새해가 됩니다. 칠월 일일을 신년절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종교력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월 일일 나팔절, 그리고 칠월 십일에 속죄일이 있고요. 칠월 십오일부터 칠 일 동안 초막절, 이렇게 칠월에는 세 개의 굵직한 절기가 들어있습니다. 다시 일 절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칠월 일일 나팔절에 모든 백성이 수문, 실로암 연못 근처의 수문, 수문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예루살렘을 이루는 열 개의 문에 대해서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그중 하나인 수문 앞에 모인 것입니다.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백성들이 에스라더러 율법책을 가져다 달라고 했는데 그것이 바로 신명기 말씀입니다. 이 절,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날이 밝아오기 시작할 때부터 해가 중천에 이르기까지 신명기를 낭독합니다. 대략 일곱 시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지금 우리 이 시간부터, 어, 한 오후 한 시까지, 열두 시 정오 한 시 요 정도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요. 사실 신명기 낭독하는 데에는 일곱 시간까지 안 걸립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느냐? 팔 절로 미리 내려가 보시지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낭독하는 동안 열세 명의 레위인이 회중 사이를 돌아다닙니다. 그 내용을 설명해 줘요.
또 페르시아 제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도 그 사이에 있었을 겁니다. 그들은 히브리어를 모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통역해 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곱 시간이 걸린 것이지요. 다시 위로 올라가 사 절입니다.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밀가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강단에 올라섰는데 오른편에 레위인 여섯, 왼편에 레위인 일곱, 도합 열세 명이 함께 일어섭니다. 오 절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아름다운 장면 아닙니까? 종교력으로는 칠월인데 민간 달력으로는 새해입니다. 일월 일일 새벽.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도 일월 일일을 맞이하게 될 텐데요. 사람들이 신명기 말씀을 들으려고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나이가 지긋한 에스라가 성경을 펼치자 사람들이 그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일제히 일어섭니다. 육 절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성경을 읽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백성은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고 그리고 엎드려 절합니다. 칠 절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여기 언급된 이름들은요, 에스라와 함께 성경 본문을 나눠 읽은 제사장 그리고 레위인들입니다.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제가 잘은 모르겠어요. 그때를 가보지 못해서 아마 에스라가 한 구절을 읽으면 여기저기서 통역을 해줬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백성들이 듣다가 여기저기서 손을 들고 잘 모르겠습니다. 질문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면 레위인들이 돌아다니면서 그들에게 해석해 주는 겁니다. 이처럼 모든 백성이 다 알아들을 때까지 낭독을 중간에 멈춥니다. 다 이해했다라고 하면 한 구절 더 낭독을 이어가는 거지요. 그렇게 장작 일곱 시간을 낭독합니다.
이 일곱 시간 내내 단 한 사람도 자리를 이탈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서 있어요. 이게 말이 일곱 시간이지 여러분 지금부터 정오까지 한번 계속 서 계셔 보시겠습니까? 한 자리에 계속 서 있는 거, 이거 고문입니다. 그런데 말씀에 대한 열정이 뜨거우니까 피곤하지도 않고 힘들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가능한 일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성경 배우는 거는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가능합니다. 그런데 은혜만 가지고는 안 돼요. 우리의 의지가 중요합니다. 의지가 있어야 돼요. 물론 은혜를 주셔야 깨닫고 동기부여를 받지만 그 다음부터는 우리의 의지로 그 불꽃을 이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주 가끔 어떤 분들이 목사님 갑자기 말씀을 깊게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요즘 들어서 말씀 읽는 게 꿀과 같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목회자가 된 이후로 한 세 분 정도 만났던 것 같아요. 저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은혜라고 믿습니다. 그 은혜로 인해 특정 기간 아주 집중적으로 말씀을 배우게 됩니다. 근데 저는 그런 분들에게 그 은혜 절대 놓치지 말라고 반드시 최대한 이어가셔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은혜를 주시는 건 하나님이지만 지켜내는 것은 우리의 의지이고 우리 몫이에요. 지켜내는 것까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어, 이어가 주시지는 않습니다. 지금 수문 앞 광장에 모인 유대 백성들이 은혜를 입었어요. 이런 은혜는 아무 때나 임하는 게 아니지요. 일곱 시간 한 명도 이탈하지 않고 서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사십 분 설교에도 길다, 배고프다, 졸리다, 좀이 쑤셔서 스마트폰 켜고 딴 생각하고 시계 보고 많습니다. 반면에 개중에는 정말 은혜가 임해서 스펀지처럼 말씀을 빨아들이는 그러한 사람도 있지요. 그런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항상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은혜를 받으면 그걸 이어가는 것은 우리의 의지예요. 우리가 의지를 들이지 않으면 하나님도 적정선에서 멈춰버리십니다. 팔 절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제가 놀란 대목은 다 깨닫게 하니 이겁니다. 이게 가능합니까? 그 많은 사람 전부가 신명기 책에 단 한 구절도 빼먹지 않고 딴 생각도 안 하고 다 깨달았답니다.
부어지는 은혜가 커요. 말씀을 사모하게 됩니다. 사모하는 마음이 뜨거우니까 하나님이 더 크게 부어주시는 거지요. 가진 자는 더 가지게 될 거고요. 적게 가진 자는 그마저도 잃어버릴 겁니다. 성경도 대충 읽고 설교도 저거 내가 다 아는 내용인데 왜 이렇게 지겨워. 내 생각과는 달라. 지루해. 언제 끝나냐? 대충 듣는 사람은 빼앗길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사모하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어느 정도 도와주시겠지만 그걸 지켜내는 것은 여러분이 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도 적정선에서 멈춰버리십니다. 그 다음부터는 자극적인 은혜만 찾아다니는 겁니다. 어디 가서 기도하고 환상을 보았고 이런 거에만 이제 몰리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은 제가 설명드리면 다 이해하십니까? 혹시 딴 생각에 팔리거나 아, 이해 못해도 어쩔 수 없지 하면서 넘어가시지는 않습니까? 구 절입니다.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이런 일이 유대인들의 역사 가운데 언제 있었는지요? 신명기의 내용을 읽어서가 아니라 해설을 듣고 깨달으니까 성경을 공부하고 배우고 아, 이게 이런 말씀이구나. 자신들의 죄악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왜 우리 민족이 나라 없이 노예로 포로로 끌려다녀야 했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울어요. 백성 모두가 웁니다. 여러분은 성경을 공부하다가 자신의 죄악을 깨닫고 오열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설교 중에 감동적인 예화 듣다가 우는 거 말고요. 성경 구절을 풀어서 전했는데 그냥 눈물이 주르륵 흐르는 일, 내 죄가 깨달아져서 오열한 일 있으십니까? 말씀 때문에 우신 적이 있으십니까? 말씀을 공부하면 더 알고 싶어집니다. 더 알고 싶어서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듣고 공부하면 더 큰 은혜를 입게 됩니다. 더 열정적으로 사랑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러한 선순환을 체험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구 절 후반부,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민간 달력으로 신년 일월 일일에 죄를 회개하며 오열합니다. 이 정동진에 해 뜨러 보러 가는 게 아니라 말씀 듣고 회개하고 오열합니다.
그런데 지도자들이 오늘은 성일이다. 기뻐하자. 우는 거 잠깐 멈추고 기뻐하자. 이렇게 외쳐요. 십 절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근심조차 하지 말라네요. 가능한 일인가요? 네. 이게 왜 가능한지 아십니까? 말씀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들어오면 누가 근심을 하라고 해도 근심이 안 돼요. 근심을 왜 하느냐? 말씀이 없어서 근심하는 겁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십일 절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내년에 봄빛교회 성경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강제로는 안 할 겁니다. 네, 신청을 받고 그 신청받은 분들에 한해서만 진행할 겁니다. 몇 번 해보려고 했는데 쉽지 않다는 것을 느꼈어요. 저도 사람인지라 무대뽀로 끌고 가는 그러한 어떤, 어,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성도님들의 반응을 보면서 저도 아, 요, 요쯤에서 멈춰야 되겠구나 하고 멈출 때가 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원하는 분만 신청을 받아서 그분들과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부담이 되고 공부하시는 분도 굉장히 부담이 될 겁니다. 단 한 명만 신청하더라도 그분과 성경을 제대로 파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게 이 방법 저 방법으로 가르쳐 주신 것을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감히 자격도 안 되고 실력도 안 되지만 에스라가 한 일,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이 일을 하고자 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이처럼 기뻐하신 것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다시 한번 느헤미야서를 어, 성, 어, 새벽 예배 말씀 준비하면서 묵상하고 또 매일 성경 큐티하면서 보는데 이처럼 기뻐하신 적이 성경에 없었습니다. 신약에도 없어요. 물론 예수님 오셔서 예수님 기뻐하신 거 그거 제외하고 아, 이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구나. 다른 걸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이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구나. 그래서 내년에는 아무 사역 안 할 겁니다. 성경학교 어린이들을 위한 것도 안 할 거예요. 성경 공부에만 집중하려고 합니다. 참여하시는 분들만 신청받아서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대로 할 거예요. 중간에 한 분이 신청해서 그분이 안 하신다면 자연스럽게 멈춰지겠지만 단 한 분만이라도 남아 계신다면 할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 우리의 업적, 우리의 직업, 우리가 하루에 얼마나 많은 시간을 일하는지 그런 거 안 보셔요. 우리가 얼마나 부지런하냐, 게으르냐 그런 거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겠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나도 기뻐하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말씀이었습니다. 들은 말씀 마음에 새기면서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